요즘에 김치전과 부추전이 반반전으로 많이 나오더라고요. 안 먹어봐도 벌써 맛있죠? 가보시다잉! 쪽파를 준비해요. 잘라줄게요. 부침가루 세 큰술을 넣고 건조새우가루 한 큰술, 물 다섯 큰술 넣고 섞어줍니다. 국간장 한 큰술을 넣으면 간이 딱 맞아요. 새우 준비한 거 넣고 마저 섞어줍니다. 이번에는 김치전을 준비해 볼게요. 김치를 준비해갖고 썰어줍니다. 알맞은 크기로 잘라줄게요. 부추전과 동일하게 부침가루 세 큰술 넣어주고 건조새우가루 한 큰술을 넣어줍니다. 참치 두 큰술을 넣어서 물 여섯 큰술을 넣어 섞어줍니다. 기름 넉넉히 두른 팬에 부추전을 넣었는데요. 부추전 양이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부추전과 김치전 조금 그런 전이 되어버렸네요. 분량 넘치는 중. 김치전에 반에 반을 넣고 색이 변할 때까지 중불에서 튀겨줍니다. 평평하게 펴주면 더 맛있어요.